아, 그래요? 못 찾겠어. 카페 찾아가는 길인데. 된장국!
아우, 또 영웅시대만 또 이렇게 눈이 나오면 또 찍으시는데 목소리 낄 수가 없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영웅시대 오십이잖아요.
어디를 찍으시길래?
사랑을 해서 올라오고. 우리 오다 보니까 그래 한참 들어왔어요. 우리.
아, 저쪽 카페인데 저- 횡단보도 저쪽이네.
계속 쫓아오시네.
어, 원래 그런 거야.
아, 일단 찍을 때까지 찍어놓고 편집.
없는 거야.
아, 여기 있다.
아, 어, 여기까지만. 잠깐만.
나 카페라떼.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어때요? 건행.
야, 얼굴 제일 크게 나오겠다.
<laughs> 아, 그거 당첨됐어요?
네?
그거, 다, 아, <laughs> 카드.
당첨됐어요.
카드.
이거에 왔어?
당첨된 거 한번 흔들어주면 안 돼요? 예. 네. 카드. 뭐예요?
아, 오등만 나와.
아, 오 등?
이거 하나. 다 챙기고. 일단.
어, 일단,
뒤에. 빨리 줘. 아, 일등 나와야 돼.
과연, 과연.
왜 안 나와? 어디 완전히 돌려야 돼. 뭐 나왔어?
뭐, 뭐야, 이거, 아, 아쉬워.
나 이거 하나 가져가.
아,
개수에 맞춰서 만들어놔가지고.
그러지 마. 그런 거 하지 말랬지.
아, 쉬운 게 아니네?
그런 거 하지 말랬지. 영웅아.
아니, 제발 미소 언니, 제발 제가. 그래, 미소 언니 돼야 돼. 일 등! 미소 언니 일 등! 제발.
영웅아.
영웅아. 우리 영웅아 언니. 영웅아. 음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언니 빨리 열어봐.
과연, 과연 또.
영웅아 일 등.
어?
아, 저거 흔들면 돼.
어, 언니 뭐야, 뭐야, 뭐야. 에이!
얘 뭐야.
오등 이거.
아유,
아이, 아이, 똑같네?
아니, 엄청 어렵네?
오, 영웅.
일 등 해야 되는데?
안 돼. 감사합니다.
과연.
이 등만 한번 해봐라.
과연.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오 등, 오 등이야.
왜 안 되지?
오 등? 어. 음료, 음료, 음료 나와야 돼. 나 삼 등만 되라.
나도.
이번, 대박.
아,
대박.
와. <laughs> 어.
한 번만 더요.
아.
하나, 둘. 아까 자주 나왔는데.
과연, 과연.
과연 일 등 아니에요?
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
오, 과연!
아, 진짜 안 나오네? 와, 힘드네, 힘들어.
아까 여긴 뭐야? 이거는 여기.
너무 아쉬워, 안 됐어.
못 가네.
그랬어요?
언니 당장 거 달라고. 여기 넣어줄게 내가.
아, 이거 들어, 들어있는 거예요?
오, 우와.
아, 커버드하고, 그 뭐예요, 여기?
당장님 거. 일 번이요.
앨범? 아, 아,
무료 명찰. 해시태그 걸어주세요. 무료 나눔 명작 명찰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잠깐만요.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좋겠다.
우리 이렇게 앉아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안에 들어있어요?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어, 아니 여기 아, 감사합니다. 너 여기다 해. 잃어버리니까. 잃어버리니까 쓸어. 뽑아. 마이 뽑아가지고 마이 밑에다가 꽂아. 임영웅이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니요. 저도 하나 주세요. 아니, 아니, 저도 두 개 주세요. 나도 내 짝꿍 다 빼야지. 두 개 주세요.
나 뭐냐, 여기 지금 카딩 수련이 나와서 기다려 대기하고 있어요.
여기 안에.
우와, 뭐야?
여기가 보여줘야 돼, 여기. 과연.
과연?
아, 와, 대박이다.
어?
아, 대박, 대박. 아,
어디요?
그래도, 그래도 당첨됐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주세요. 네네.
아,
나 이거
여기서 주세요.
이런 거예요?
이거 줄 거야?
이것도? 우와. 어, 여기도 저건데?
어, 아, 이게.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좋다.
줘봐, 그냥.
이거 하나 이거 해달라 그랬잖아, 티켓. 티켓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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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아니야, 짝퉁 사줬는데.
아,
나는 빌렸어, 아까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가서 해야 돼.
광장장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빌렸어.